안녕하십니까. 어제 Father's Day였는데 인사를 못 드렸네요. Happy Father's Day yesterday. 오늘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direction, 방향과 discernment, 분별과 decision, 결정. 그리고 오늘은 결심, determination. 결정과 결심은 좀 다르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이루는 우리의 삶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저께 제가 이제 저의 삶에 유일하게 한 분 계시죠? Father가. <laughs> 장인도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님도 돌아가셔서 저희 spiritual father 이게 Happy Father's Day 보냈습니다. 너무나 재미난 거는 아침에 일어났더니 가나에서 시파스 목사님 아들 사뮤엘이 저한테 Happy Father's Day 이래서 내가 아이고 우리 새끼들이 보내기 전에 우리 가나에 있는 애가 했나, 그 가나에 있는 목사 아들인데 대학원을 들어간다고 그러고 해서 그때 급하게 무슨 그 tuition이 없어가지고 학교에서 쫓겨날 뻔한 걸 좀 도와줬거든요. 그때부터 저를 자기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부담된다, 그러지 마라. <laughs> 우리 새끼한테 아버지 되기도 힘들어 벅찬데 그랬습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딱 결정했죠. 왜? 자기가 어디를 가고 있느냐를 깨달았어요. 네. 그리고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분별하고 어떻게 결정하죠. 왜? 아가버스도 그렇고 필립의 딸들도 그렇고 누가도 그렇고 아이고 사도 바울 도대체 그러지 마. 예루살렘 가면 죽는 데잖아. 근데 아니야. 내가 죽어도 갈 거야. 그 결정, decision. 그리고 어떻게? 결심을 해요. determination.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결정해. 오케이. 살 빼야지. 내일부터 다이어트 시작. decision은 다 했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부터 뭘 막 또 먹기 시작해. Decision 했는데 determination이 안 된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도 determination이 뭔가, determination이 어디서 나오냐면 요한복음 7장 17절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7장 17절. 여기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 왔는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야, 이게 한국말로 참 애매하네요.
하나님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그랬는데 영어로는 if anyone wills to do his will, wills to do his will. 하나님의 뜻을 will한다. 그러니까 will이란 단어가 사실은 헬라어로 하나님, 내가 will하는 거, teleos, 그죠? Anyone wills, teleos가 뭐야? 원한다는 거죠. I will it. 내가 원한다. 근데 God's will. 그것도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God's will이라는 건 하나님이 원하는 거를 우리가 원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원하려 하면 이런 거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렇게 했는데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원하려면 이렇게 해석을 하면 헬라어랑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네가 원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delight, 그거에게 계속해서 active choice, 계속해서 그 결정을 하도록 할 것이야. 그래서 이 determination이라는 것은 choice, actively making choice. 내가 아주 뭐야 솔선수범해서 내가 아주 aggressive하게 스스로 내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매일 그 choice를 만드는 거가 determination. 내가 야, 이번에 그냥 너무 먹어가지고 살이 그냥 드룩드룩 쪘다. 7파운드가 늘었네. 내가 우리 형님은 또 8월에 결혼식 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 뭐야 decision을 벌써 다 만들었죠. 이 몇 년 전에. 예? 아들 결혼식이 8월에. 근데 뭐야 determination. 매일 매일. 그죠? 저 같은 경우도 21일 금식하고 한 30파운드 뺀 다음에 저는 매주 매일매일이 아니라 매주 금요일 날 딱 스케일에 서서 몇 파운드인가. 제 골은 160이에요. 160파운드. 금요일 날 아침 새벽에. 근데 와, 이번에 시카고 와서 먹고 뭐 해가지고 170파운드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10파운드가 오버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Decision을 벌써 만들었어요. 오래전에. 내가 금요일마다 160파운드. 근데 현실은 뭐야? 10파운드가 늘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번 주부터 또 금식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그걸 금식이라고 하면 안 돼. 너무 영적인 것 같아서. 금식, 금식. 굶는 식. 운동하고. 근데 지금 이 compound effect가 뭐냐면 한 달 전에 그 보트를 타다 허리를 다쳐서 지금 아직도 지금 이거 하면서 아이스팩을 하고 있는데 운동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한 3주 동안. 근데 운동을 못 하니까 계속 지금 먹기만 하게 되고. Anyways, 중요한 거는 내가 decision과 determination은 다르고 결정한 것과 내가 결심하는 것. 그래서 내가 결심이라는 단어가 매일 actively choosing 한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actively 매일매일 결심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기로, 그 결과가 어떻게 되건 내가 힘들건 내가 슬프건 상관없어, 내가 아프건 내가 결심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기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당신이 원하기를 원하냐 말이에요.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 다음이 뭐냐 하면 delight, delight. 시편 48편을 볼까? 시편 40 제가 볼게요. 시편 4 어디 갔어? 시편 40 그 다음에 8절. 시편 40편에 8절 읽어드릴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그래서 즐기오니. 와우, 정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즐기십니까? 다윗의 얘기죠. 다윗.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심중에, 하트에 있다. 아, 이 단계까지 가면은 참 놀라운 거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즐긴다는 거예요. 즐기는 놈을 이길 수는 없다 그러잖아요. 잘하는 사람 위에, 그죠? 그 즐기는 사람, 즐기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을 즐긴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지금 그게 쓰레기 버리는 거, 그거를 그렇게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근데 왜 즐기냐 말이에요. 키는 이거야. 왜 즐기냐 하면 내가 이걸 함으로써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기뻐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하는데 지금 캄보디아에서 지금 당장 지금 이메일 뜨네요. 우리 촐본이라는 캄보디아 자매가 나한테 지금 Happy Father's Day 보내네요. 그 delight 얼마나 기뻐요. 그죠? Delight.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내가 이걸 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는 걸 내가 원해서 한다. 이것을 기뻐해서 한다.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걸 내가 원하게 하고 그것을 나의 기뻐함으로 바꿀 수 있다면, 내가 이걸 함으로써 즐길 수 있다면 할렐루야죠.
아, 즐겁지 않습니까? 생각만 해도. 근데 그거를 자꾸 뭐 "Oh my gosh, 뭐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나 punish 할 거야. 나를 두드려 팰 거야. 무서워." 무서워서 하고, 그죠? 아버지한테 두드려 맞을 거 무서워서 청소하고 방 정리하고. 야, 이 관계랑 내가 이걸 함으로써 아빠가 얼마나 기뻐할까. 그래서 막, 그죠? 오늘 이 녹음하는 날이 사실은 주일날 새벽이니까 오늘이 Father's Day예요. 근데 애들들이 벌써 뭐 5시 전에 와서 뭐 바비큐를 set up하고 뭐 내가 좋아하는 오뎅을 제니가 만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메일을 보내서 뭘 원하냐, 뭘 원해, 괜찮아, 아무것도 필요 없어. 뭐 다 대부분 그러잖아. 근데도 뭐 또 싸들고 올 거예요. 그게 만약 이거 안 하면 아버지한테 두드려 맞지. 그러면 제가 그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그죠? 네. 5시 반에 파티 시작하니까 그 엄마가 빨리 와서 좀 set up하고 해라 그랬을 때 짜증내고 아, 바빠 죽겠는데 왜 그래? 그랬다면 제가 얼마나 마음의 부담이 되고 아, 그럼 됐다. 그냥 하지 말자 저녁. 그죠? 그럴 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는 걸 사랑의 관계 때문에 계속할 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고요. 그건 뭐 너무 너무 사실 간단한 건데 우리는 그 간단한 걸 많은 경우에 놓고 살죠. 제가 이번에 boot camp, 이 Standing Stone boot camp를 하다가 배운 게 있어요. 뭐냐면 캄보디아에도 엄청난 많은 선교사, 많은 목사들이 주님을 풀타임으로 섬기고 싶은데 자기 가정을 위해서 fundraise가 안 돼서 목회를 때려치는 사람이 많아요. 선교도 때려치고. 벌써 지금 캄보디아에서 펀딩이 끝나서 2만 7천 명 중에 지금 한국에서 추측하기를 한 25%가 벌써 한국으로 돌아왔대요. 그러니까 2만 7, 3만에 25%면 얼마입니까? 예를 들어 50% 15,000, 한 7천 명. 네. 한 7천에서 8천 명의 한국 선교사들이 COVID 19 때문에 다시 돌아왔고 한국으로. 왜? 헌금이 끝났어요. 그리고 그 중에 반이 다시 못 돌아간대요. 그 fundraise가 안 돼가지고. 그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God Ask. 야, 이거 참 좋은 책인데. 왜냐하면 제가 23년 동안 fundraise를 해서 살았잖아요.
근데 저는 D.L. 무디의 모델로 그지 for Christ, 주를 위한 그지가 돼서 살았는데 이제는 헨리 나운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니야, fundraise가 목회야. Part of the 목회야. 중요한 목회야. 그래서 하나님 ask, God ask는 뭐냐면요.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는지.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캄보디아에서 좀 가르쳐야겠다 이런 생각을 허락을 벌써 받았어요. 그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시고 저 책도 너무 이제 그 막 contract하고 무슨 뭐 investment이라는 단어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건 동양적으로 우리가 무슨 자본주의입니까? 이게 성경적인 거 합시다. 그래서 invest 이런 거 빼고 정말 sponsor, partnership 뭐 이런 거로 하자 그랬더니 허락을 벌써 받았어요. 마음대로 하시라고 목사님. 그래서 저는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죠? 돈이 없어서 목회를 때려치고 선교를 때려치는 지금 그냥 딱 숫자가 벌써 나왔어요. 거의 4, 5천 명이 이제 COVID 19 다음에 못 돌아간대요. 그래서 내가 아유, 너무 안 됐다. <laughs> 우리가 뭐 미국이 6만 7천 그 다음으로 2만 7천 했는데 이제는 뭐 다시 쭉 한 2만 명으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포인트에서 아무도 얘기 안 하죠, 그거는. 근데 그 현실적인 포인트예요. 그것에 궁극적으로 센터에 뭐가 있냐면 돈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너무 불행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는 건데 그건 말이 안 되죠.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게 내가 원하지 않습니다. 그 원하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이 time such as this 우리에게 이런 훈련을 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즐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맞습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보여주신 것, 우리 그 뜻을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또 뵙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see you tomorrow.